합격 무지개 특강 유아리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합격 무지개 특강 합격 2차 제2강입니다. 자, 오늘 우리가 함께 공부할 내용은 2차 합격 공부 계획 짜기입니다. 그래서 가장 궁금해하시는 부분이 면접을 어떻게 해요? 뭐 수업 실연은 어떻게 해요? 보다는 사실은 2차 공부는 언제부터 해야 해요? 라는 질문을 가장 많이 주세요. 그래서 오늘은 2차에 대한 본격적인 공부를 하기 전에 네, 2차 합격 공부 계획은 어떻게 짜는 것이 조금 더 단기에 그리고 조금 더 효과적으로 공부할 수 있는지 안내해 드릴게요. 자, 같이 한번 볼까요? 2차 합격 공부 계획 짜기. 자, 1차 시험 전과 1차 시험 후로 나누어 볼 수가 있겠죠. 물론 1차 시험 발표가 나면 당연히 공부를 하니까요. 시험 발표 난 후는 제외하고 1차 시험이 끝난 후로, 그러니까 1차 시험 발표 후가 아니에요. 1차 시험이 끝난 후로 안내를 드릴게요. 먼저 1차 시험 전입니다. 자, 1차 시험 전에는 2차 공부 과목은 어떤 내용이 있고, 그리고 2차 공부 시간은 어느 정도 하는 것이 효과적인가. 또 하나, 1차 시험 후에 2차 공부 시작 시기가 중요하죠. 그리고 2차 과목 준비 방법은 어떻게 하면 좋을까 안내해 드릴게요. 자, 주의점 먼저 짚고 갑니다. 1차 시험 전 후로 나눠놨어요. 1차 시험 합격자 발표가 아니에요. 주의하셔야 됩니다. 네. 자, 2012까지 공부하신 분들의 공부 방법과 2013 이후 시험 제도가 바뀐 이후의 공부 방법은 달라져야 하고요. 그리고 최근에 조금 더 채점이 달라진 2차 대비를 위해서는 합격자 발표 후에 공부하면 늦다. 따라서 네, 합격자 발표가 아니고 이게 아니고 언제 해야 되냐, 2차 시험 후를 기준으로 언제 해야 되는지 안내해 드릴게요. 자, 2차 공부 과목을 일단 전체적으로 안내해 볼까요? 자, 어떤 과목을 우리 시험 보죠? 맞아요. 심층 면접을 보고요. 그리고 전국적으로 심층 면접을 보고 기타 지역의 경우에는 자기 성장 속에서는 시험에는 들어가지 않지만 면접의 정답이기 때문에 잘 작성을 해야 되죠. 제출하는 자료입니다. 자, 그리고 우리 경기도의 경우에 집단 토의도 함께 보고 있죠. 그래서 심층 면접은 전국적으로 공통이고 자기 성장 속에서 제출과 집단 토의는 경기도에 국한되어 있습니다. 언제까지를 기준으로? 2018학년도를 기준으로 해요. 물론 2차는 과목이 변경될 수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면접과 관련된 과목이라면, 자, 그 다음에 이제 수업과 관련된 내용은 전국적으로 수업 실현은 공통으로 보고 있어요. 자, 지역별로 차이가 있는 부분이 수업 나눔을 보는 지역도 있고, 수업 실현은 수업을 하는 거고요. 수업 나눔은 수업 이후에 수업에 대해서 반성적 사고를 통해서 질의응답을 하는 과정이에요. 자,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우리가 수업을 하기 위해 작성하는 교안 작성 시험이 있어요. 그래서 교안 작성은 1안을 시험 보기도 하고 단위 수업안을 시험 보기도 합니다. 자, 앞에 부분은 전국 공통이고요. 수업 실현은 전국 공통이고 수업 나눔과 교안 작성은 지역별로 차이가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2차 시험 과목은 하나가 또 있죠. 맞습니다. 우리가 대구지요. 대구 지역에서 보고 있는 인문소양 도서가 있습니다. 자, 인문소양 도서 이렇게 해서 2018학년도 기준으로 본다면 2차 공부 과목은 이렇게 뭐죠? 정리를 해볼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이러한 시험 과목을 위한 공부 과목은 어떤 게 있을까요? 짚고 가야 되겠죠? 자, 이러한 면접을 위해서는 어떤 공부를 해야 합니까? 라고 질문한다면, 또 수업 실현과 수업 나눔을 위해서는, 또 교안 작성을 위해서는 어떤 공부를 해야 합니까? 나눠볼 수가 있어요. 자, 일단 여기에서 나눠볼 수 있고 여기에서 시험 과목을 구분해 볼 수가 있습니다. 일단 대구 먼저 짚으면 인문소양 도서를 읽어야 되겠죠. 읽기 하시면 되는 거죠. 암기가 아니고. 자, 그 다음에 교안을 위해서는 교안 작성법을 공부해야 하는데 우리가 1차 시험 내용에는 들어가 있지 않아요. 물론 유아교육 과정 파트에 부분 들어가 있지만 우리가 시험 장용으로는 관련 이론이라기보다는 시험 장용으로는 쉽게 설명하면 우리가 실습 나갔을 때 작성했던 일일교육계획안이나 그 다음에 단위 수업 활동안을 떠올리시면 돼요. 그래서 일안이나 단위안 작성법을 공부해야 하고, 자, 그리고 이제 면접과 수업 실현을 위해서 무엇이 중요하느냐. 자, 중요한 내용은요. 교직논술 형식 공부를 하세요. 자, 교직논술 형식 공부를 하라는 말은 무슨 얘기냐 하면 논술 형식이 논술에서만 유리한 것이 아니고 면접에 말하는 법하고 동일해요. 그래서 논리적으로 말을 해야 되기 때문에 교직논술의 형식대로 면접에서 말씀하시고 또 수업 나눔에서 말씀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말하는 법은 논술 형식을 공부하시기 때문에 별도로 할 필요가 없고, 자, 내용이 있겠죠. 말하는 법은 논술 형식, 자기 성장 속에서 쓰는 법도 논술 형식, 면접, 집단 토의, 말하는 법 모두 다 논술 형식, 수업 나눔 말하는 법 논술 형식. 자, 그럼 어떤 내용을 공부해요? 내용도 사실상 별도로 공부할 필요가 없다. 1차 시험 전에는. 왜냐하면 우리는 이미 공부를 해요. 어디에서?
맞아요. 교육과정 A형, B형에서 공부를 합니다. 그래서 면접과 그 다음에 집단토의나 그 다음에 수업 실현, 수업 나눔을 위한 공부는 1차 공부하고 중복이 돼요. 그래서 따로 별도로 말하는 법을 연습하거나 이런 스피치 연습은 크게 도움이 되지 않고요. 논술 형식을 공부 열심히 해놓으시고, 그리고 교육과정 A형, B형 이론 공부가 면접의 예상 문제이기 때문에 해당되는 내용, 또 수업 나눔의 예상 문제이기도 해요. 그래서 교육과정 A, B형을 열심히 공부해 놓으면 되겠다. 자, 그러면 교안 작성을 위해서 특별히 또 공부할 게 없을까요? 맞아요. 네, 우리 잘 알고 있네요. 자, 작성법도 공부해야 되겠지만 교사용 지도서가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합격 1차 2강에서 교사용 지도서, 교육부에서 발행한 교사용 지도서는 언제 공부를 해야 하나? 네, 맞습니다. 바로 2차 때 필요해요. 2차 때 중핵 시험 과목이에요. 자, 그리고 인문소양은 책을 단기간 내에 여러 권을 한 번에 읽을 수가 없겠죠. 인문소양 도서들이 조금 어렵잖아요. 그렇죠. 데미안이라는 책도 있고요. 그리스 신화도 들어가고요. 또 까미의 이방인도 들어가고요. 또 기타 등등 네, 다양한 도서들이 들어가요. 그래서 좀 어려운 내용들이어서 단기에 공부하기는 조금 부담이 돼요. 따라서 1차 시험 전이라 그랬어요. 1차 시험 전에 1차와 병행할 공부 과목을 정리해 보면 일단 네, 면접하고 수업은 이미 하고 있어요. 그래서 해당되는 공부 하시면 되고 별도로 공부할 필요가 없고, 자, 별도로 할 수 있는 과목은 딱 두 가지예요. 먼저 하나, 지도서. 작성법은 시험 끝나고 2차 대비 때 하면 되고요. 지도서와 그 다음에 인문소양 도서는 언제 할 수 있다? 언제 읽기 공부를 추천해 드리는데요. 언제? 네, 맞습니다. 1차 시험 전에 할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공부 시간은 어느 정도 가져야 될까? 공부 시간. 1차도 안 붙었는데 2차를 대비할까요? 이런 질문을 하시겠지만 반대로 여러 번 시험을 응시하신 분들, 그리고 2차 시험장에 다녀오셨던 분들은 1차 시험 때에 대비를 같이 하시기도 해요. 그래서 적절한 공부 시간을 안내해 드리자면 일반화시키면 대략적으로 매일 몇 분에서 몇 분, 그렇죠. 20분에서 30분 정도를 투자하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다시 정리해드리면 지도서의 경우에는 10분 정도 난이도에 따라서, 그 다음에 인문소양 도서 대구 지역을 응시하는 경우에요. 대구 지역을 응시하는 경우에는 20분 정도 해서 매일 10분에서 20분, 매일 20분 정도에서 30분. 만약에 대구 지역이 아닌 경우에는 매일 10분에서 20분 정도로 시간을 조정하시면 되겠지요. 자, 최종 정리 한번 해드릴까요? 자, 1차 시험 전에는 여러 가지를 준비해야 되겠지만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지도서와 인문소양 읽기 정도만 준비하면 좋겠다. 단, 네, 시간은 최소 10분에서 최대 30분을 가지고 분배해서 사용하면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주의점 한 가지 알려드릴게요. 네, 물론 유아리 합격 유아 강의에 한해서입니다. 그러니까 유아리 합격 유아 2차 강의를 함께 하시는 분들에 한해서예요. 왜냐하면 2차 강의 내용이 다 다르시기 때문에 일반화하면 좀 위험하죠, 공부법이. 그래서 유아리 합격 유아 2차 강의에 한해서 안내를 드리자면 저와 2차를 함께 하시는 선생님들께서는 이거 2차 공부 시간 매일 10분에서 30분은 어떤 분들로 제한하느냐, 제한을 합니다. 물론 안 하셔도 괜찮습니다. 네, 1차 시험 전에는 2차 공부를 안 하셔도 괜찮고요. 스터디 개인 학습 아무것도 안 해도 좋다라고 안내 드립니다. 단 근거는 제 강의에 한해서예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고려할 사항은 2차 강의를 어떤 강의를 듣느냐에 따라 공부 시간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저는 공부가 조금 되어 있어요 하는 분들, 즉 1차 완성도가 높은 분들, 아주 높은 분들, 적당히 높아서는 안 되고요. 아주 높은 고득점이 가능한 분들의 경우에만 10분에서 30분 정도 투자해서 2차에 대한 공부를 하시도록, 단 이 또한 개인 학습으로 빠르게 읽는 정도로 시간을 최소화해서 공부하시면 됩니다. 자, 그렇다면 중요한 건 바로 1차 시험 후겠죠. 네, 자, 두 가지만 짚으면 돼요. 공부 과목들은 앞에서 안내를 해드렸기 때문에 이제 두 가지 전체 틀만 안내해 드릴게요. 자, 2차 공부를 시작하는 시기는 언제부터? 그렇죠. 작년에도 그랬죠. 우리가 1차 시험 끝나고 얼마나 오래? 다음 날부터. 자, 1차 시험 끝나고 다음 날부터 꼭 잊지 마세요. 잘못 공부하시면 안 돼요. 최근에는 1차보다는 2차가 더 힘들어요, 선생님들. 그래서 1차 시험 끝나고 다음 날부터 시간 싸움이 들어가죠. 그래서 2차는 시간 싸움이에요. 노력 싸움도 있지만 시간이 있어야 노력을 할 수가 있고, 그리고 2차는 점수 차이가 쉽게 예를 들어 드릴까요? 2018학년도 합격생 중에 합격하신 선생님 중에 1차가 커트라인으로 붙었어요. 70 몇 점대로 쉽게 말하면 꼴찌로 붙은 거죠. 네, 그런데 2차에서는 7등이 됐어요. 98점 이상이 나왔어요. 100점 만점에 98점 이상을 받고 7등으로 합격을 했습니다. 그래서 1차 점수와 무관하게 2차 점수에서 뒤집을 수 있다. 그리고 2차는 점수의 차이가 많이 난다. 그래서 100점 만점에 99점 가까이 받은 것도 되게 경이롭지만 1차에 100점 만점에 78점대로 붙어서 2차에서 최종 합격을 7등으로 한 것도 경이롭죠. 그래서 2차가 훨씬 어렵고 중요하다는 점을 놓치지 마세요. 특히 1차는 몇 개월 동안 준비하지만 2차는 한 달만 고생하면 되고 모든 수험생들에게 한 달이라는 공평한 시간이 있어요. 그래서 이 한 달 동안 얼마나 빨리 시작하느냐가 최종 합격을 결정짓습니다. 그래서 시험 끝나고 다음 날 바로 준비해야 된다는 점. 자, 마지막으로 2차 과목 준비 방법은 첫 번째 제일 중요한 게 채점 기준에 맞아야 한다. 임의적으로 스터디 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점수가 나오지 않습니다. 또 감점 요소가 많아요. 반드시 채점 기준에 맞게 스터디를 해야 되고, 자, 채점 기준에 맞는 스터디는 기본적인 채점 기준은 어디 있냐면 전년도 시험 요강에 따라서 연습하셔야 됩니다. 전년도 시험 요강 보면 입시라는 방법, 말하는 방법들에 대한 기본적인 안내가 되어 있어요. 해당 내용은 반드시 준수하셔야 되고, 이제 그 다음에 이제 기술이죠. 구체적인 수업 기술, 구체적인 면접 기술, 이렇게 시험 요강 더하기 그 다음에 전문적인 채점 기준 1, 2번 두 가지를 고려해서 공부를 해야 되고, 자, 세 번째는 내적 준비를 먼저 설명할 수 있겠어요. 내적 준비라면 지적 준비가 되겠죠. 그래서 내적 준비는 이론이 20%, 그 다음에 실기가 80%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이론 20%는 언제 했어요? 우리가? 그렇죠. 1차에서 공부를 해요. 그래서 이론 20%와 실기 80%로 내적 준비를 해야 되고, 자, 이제 마지막 하나, 네, 외적 준비가 남아 있습니다. 자, 이 외적 준비는 대표적인 예를 든다면 복장을 들 수가 있다. 자, 유아 임용 대비하시는 분들께서는 시중에 있는 합격 수기의 내용에 근거하시지 마시고, 이제는 2차가 엄격해지기 때문에 반드시 공식적인 자리에 맞는 복장으로 입시를 하실 수 있도록 전문가의 안내를 따르세요. 그래서 이 네 가지가 2차 과목 준비 방법입니다. 자, 30초 최종 정리해드리고 강의 마무리할게요.
자, 첫 번째입니다. 자, 2차 합격 공부 계획은 언제부터 짜는 게 좋냐? 자, 쉽게 말하면 1차 때는 10분이나 30분 정도를 투자해서 지도서와 그 다음에 대구 지역의 인문소양 도서 읽기 정도의 가벼운 공부를 할 수가 있다. 단, 1차를 고득점이 가능한 분들을 제외하고는 진행하지 않는 걸 추천한다. 물론 제 강의에 한해서예요. 자, 1차 그러면 2차는 언제 준비하면 되느냐? 1차 시험 후 적정한 시기는 1차 시험 본 다음 날입니다. 보통 토요일 날 시험을 보니까 일요일 정도, 늦어도 월요일부터는 시작을 해야 합니다. 자, 2차 과목 준비 방법, 고득점을 받기 위해서는 첫 번째, 채점 기준에 맞아야 하고, 두 번째, 전년도 시험 요강을 외워서 준비해야 되고, 그리고 세 번째, 내적 준비, 네, 이론 20%와 실기 80%를 준비해야 되고, 마지막 외적 복장 준비에서 주요 사항은 공식적인 시험에 맞게 준비하자. 그래서 가장 중요한 2차 과목 준비 방법에 1, 2, 3, 4를 통틀어서 말씀드리면 잘못된 공부를 하면 절대로 안 된다. 정확하게 2차 채점 기준과 그 다음에 시험 제도에 대한 이해를 통해서 전문가 안내에 따라서 이론이 아닌 실기 위주의 공부를 하셔야 된다는 말씀으로 마무리할게요. 자, 합격 2차 강의는 10분으로 진행을 합니다. 단 오늘은 전체 공부 계획 짜기여서 20분 정도로 10분 초과 강의를 해드렸어요. 자, 제3강부터는 10분으로 즐겁게 실전 위주로 만나뵐게요. 자, 한 주 동안 공부 열심히 하시고 제3강에서 만나요. 아리아리 합격!